2025 최신과학이 증명한 겨울 통증 없이 사는 비법. 겨울만 되면 관절이 욱신거린다고요? 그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추위가 찾아오면 혈액순환이 줄고 관절 윤활액이 끈적해지면서 통증 민감도가 높아집니다. 거기에 기압이 떨어지면 관절막이 미세하게 부풀어 오르죠. 날씨가 통증을 자극하는 겁니다. 2023년 이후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무작위 대조 임상시험과 메타 분석, 즉 실제 임상시험으로 검증된 근거만 보여드릴게요. 카더라 정보는 전부 뺐습니다. 통증의 원인을 짚고 검증된 해법 5가지를 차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약물, 운동, 주사, 생활습관, 그리고 식이요법까지. 오늘 영상이 끝날 땐 겨울 관절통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는 과학적 방법이 손에 잡힐 겁니다. 겨울만 되면 관절이 뻣뻣해지고 아프다고요? 그건 단순히 추워서 그런 게 아닙니다. 50대 이후엔 연골이 닳고 근육이 약해지면서 기압과 온도 변화에도 훨씬 예민하게 반응하죠. 대표적인 통증은 세 가지입니다. 먼저 퇴행성 관절염, 연골이 마모되고 염증이 생겨 무릎 안쪽이 시큰거립니다. 다음은 점액낭염과 힘주염, 어깨나 고관절, 무릎 주변을 누르면 찌릿하게 아픕니다. 마지막은 급성 염증성 관절염, 통풍처럼 갑자기 붓고 열이 오르는 형태입니다. 추워지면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윤활액이 끈적해져 관절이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기압이 낮은 흐린 날엔 관절막이 미세하게 팽창하면서 통증을 더 자극하죠. 이건 실제로 미국, 유럽 임상 연구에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결국 겨울철 통증은 나이 탓이 아니라 환경 변화와 몸의 생리 반응이 겹친 결과입니다. 겨울에 관절이 더 아픈 이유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첫째, 혈류 저하입니다. 기온이 떨어지면 말초혈관이 수축해 관절 주변 순환이 약해지고 윤활액이 끈적해져 마찰이 커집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관절이 뻣뻣하고 움직이기 힘든 거죠. 둘째, 기압 변화입니다. 하버드 의대와 오사카대 연구에 따르면 기압이 떨어질 때 관절막이 미세하게 팽창하면서 통증 수용체를 자극합니다. 흐린 날, 비 오는 날 관절이 쑤신다는 말이 실제로 과학적으로 입증된 겁니다. 셋째, 활동량 감소입니다. 겨울엔 움직임이 줄고 근육이 약해지면서 관절을 지탱하던 힘이 빠집니다. 체중이 조금만 늘어나도 무릎 하중이 크게 늘어나죠. 그래서 세계 가이드라인은 1차 치료로 운동과 체중 관리를 가장 먼저 권합니다.
2024년 퇴행성 관절염과 연골 메타 분석에서도 12주간 근력 유연성 균형 운동을 병행한 그룹은 통증이 30%, 기능장애가 25% 줄었습니다. 결국 답은 간단합니다. 통증의 원인이 염증이라면 가장 확실한 치료는 움직임입니다. 피하지 말고 몸을 부드럽게 깨우세요. 약은 통증을 잡되 몸을 상하게 해선 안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선택은 국소 비스테로이드 소염 진통제 젤이에요. 먹는 약만큼 통증을 줄이지만 위나 심장엔 훨씬 안전하다는 근거가 있습니다. 2024년 영국 의학저널 오픈판 메타 분석에서도 확인됐죠. 아픈 부위에 하루 두세 번 꾸준히 바르면 됩니다. 피부를 통해 흡수되니까 전신 부작용이 적습니다. 통증이 심할 땐 경구용 비스테로이드 소염 진통제를 단기간 병용합니다. 하지만 고혈압이나 당뇨, 신장 질환이 있다면 의사 상담은 필수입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은 이제 보조제에 가깝습니다. 효과가 약하다는 연구가 많거든요. 통증이 단순 근육 문제가 아니라 신경이 예민해진 경우라면 둘록세틴이 도움이 됩니다. 2023년 미국 류마티즘 학회 연구저널 보고에선 둘록세틴을 쓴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이 평균 통증 점수가 20% 줄었습니다. 기분과 수면 질까지 같이 좋아졌다는 결과도 있어요. 주사 치료는 약으로 잡히지 않을 때 선택합니다. 스테로이드 주사는 염증을 빠르게 줄이지만 1년에 3번 이상 맞으면 연골이 약해집니다. 단기 진통엔 좋지만 반복은 피해야 합니다. 히알루론산 주사는 관절을 매끄럽게 해주고 3에서 6개월 정도 통증을 완화하지만 효과는 중간 정도예요. 그래서 최근엔 PRP, 자가 혈소판 혈장 주사가 주목받습니다. 2023년 이후 메타 분석에서 자가 혈소판 혈장 주사가 히알루론산보다 통증 완화와 기능 개선 모두에서 더 좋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다만 누구나 똑같은 효과를 보는 건 아닙니다. 시술자의 기술과 혈소판 농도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반드시 경험 많은 전문의에게 시술받아야 합니다. 결국 약과 주사는 통증을 잠시 멈추는 역할일 뿐입니다.
몸을 바꾸는 건 여전히 운동과 생활 습관이에요. 움직이고 순환을 돌리고 근육을 지키는 게 가장 오래가는 치료입니다. 겨울에 관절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 바로 생활습관과 식단 관리입니다. 먼저 체중 조절이에요. 몸무게를 5에서 10%만 줄여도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이 약 30%나 줄어듭니다. 2025년 임상 중심의 국제학술지 종설에서도 체중을 감량한 그룹이 통증과 기능 점수가 확실히 좋아졌다는 결과가 있었죠. 약보다 강력한 자연 치료제, 바로 감량입니다. 두 번째는 보온 유지입니다. 찬 공기에 노출되면 근육이 긴장하고 혈류가 줄어들면서 통증이 심해집니다. 온찜질, 무릎 보호대, 따뜻한 실내 온도는 그냥 위안이 아니라 실제 임상 근거가 있는 방법이에요. 관절이 따뜻하면 염증이 줄고 움직임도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세 번째는 하루 30분의 가벼운 운동입니다. 실내 자전거, 걷기, 의자에서 다리 펴기 같은 저충격 운동이 좋아요. 이 운동들이 관절 속 윤활액 순환을 도와주고 염증 물질을 줄여줍니다. 길게가 아니라 짧게라도 매일, 이게 꾸준함의 힘이죠. 이제 식단으로 넘어가 볼까요? 요즘 주목받는 건 항염증 식단, 즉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2023년 다학제식 오픈 액세스 학술지 연구에 따르면 8주 동안 이 식단을 유지한 사람들은 통증이 줄고 수면 만족도까지 올랐습니다. 채소, 과일, 생선, 통곡물, 올리브오일, 견과류를 중심으로 정제 탄수화물과 가공식품, 카페인, 알코올은 줄이는 게 좋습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항염 성분인 올레오칸탈이 풍부합니다. 하루 한 스푼 생으로 섭취하면 관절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결국 해답은 단순합니다. 따뜻하게, 가볍게, 꾸준하게. 그게 겨울 관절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처방입니다. 이럴 때는 바로 병원에 가야 합니다. 한쪽 관절이 갑자기 붓고 열이 나거나 밤에 깨는 통증이 며칠 이상 지속될 때 또는 발열과 전신 피로가 함께 나타나면 세균성 관절염이나 통풍 같은 급성 염증일 수 있습니다. 넘어지거나 부딪힌 뒤 관절이 잠기거나 체중을 싣지 못할 때도 연골 손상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겨울철 관절 관리의 공식은 단순합니다. 따뜻하게, 가볍게, 꾸준히. 약보다 생활이 먼저고 일상의 균형이 가장 확실한 치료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달걀 껍질 속 난각막 성분이 임상시험의 일일 통증 개선과 지중해식 식단, 무작위 대조 임상시험 결과처럼 모두 과학적 근거에 기반했습니다. 통증 없는 따뜻한 겨울, 지금부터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